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월 14일 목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브리핑 해드릴게요. 뉴욕 증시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0.03%, 나스닥 지수 플러스 0.43%, S&P 500 지수 플러스 0.23%로 마감되었죠. 미국의 국채 금리 급등세가 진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되었으나 최근 급등세를 이어가던 미국 국채 수익률이 잇따른 입찰 호조 등의 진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장기물 위주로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1.1% 아래로 떨어지며 최근 한 달 동안 하루 가장 큰 낙폭을 보였고 30년물 국채 수익률도 지난 11월 12일 이후 가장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 수익률은 전거래일과 동일한 수준을 보였고 이에 10년물과 2년물 격차는 큰 폭으로 축소됐습니다. 또 이날 발표된 미국 물가 지표가 안정된 모습을 보인 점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됐는데요. 미국 노동부는 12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4% 상승했다고 발표했고 이는 시장 예상치에 부합하는 수치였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1.4% 상승해 시장 예상치를 소폭 웃돌았었죠. 또 대규모 경기 부양 기대감도 지속되면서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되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이 14일 코로나19 대책 예산을 포함한 추가 부양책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바이든 당선인은 새 부양책 규모가 2조에서 약 3조 달러에 이른다고 언급한 바 있기에 기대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 정국 혼란이 지속된 점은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죠. 민주당 주도의 이 미국 하원이 이날 선동 혐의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 표결에 들어갔었습니다. 하원에서는 탄핵안이 가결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상원까지는 통과할지는 좀 불투명한 상황이었죠. 그리고 장 마감 후 오늘 한국 시간 오전 6시 30분에 속보가 떴었는데요. 미국 하원이 트럼프에 대한 두 번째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켰다고 합니다. 탄핵안으로 인해 정치권 갈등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는 모습이기도 하지만 상원까지 통과할지는 아직 미지수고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문제 삼지 않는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코로나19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은 여전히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영국발 변이가 아닌 미국에서 유래된 것으로 추정되는 새로운 코로나19 변이가 발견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독일, 영국 및 네덜란드는 엄격한 코로나19로 인한 봉쇄가 2월 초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으며 이탈리아는 비상사태를 4월 말까지 연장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제 종목별로 체크해 보면요. 인텔은 CEO 교체 소식 속에 이 호재로 받아들여지면서 플러스 6.97% 큰 폭으로 상승했으며 반대로 이 AMD는 마이너스 3.75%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하락했던 대형 기술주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등등 일제히 모두 상승 마감했고 전날 전기차 밴을 공개한 가운데 급등했던 GM은 플러스 1.9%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테슬라 플러스 0.59% 그리고 니콜라가 플러스 7.10% 상승세 지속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또 공유 숙박 업체인 에어비앤비 플러스 5.72% 큰 폭으로 상승해서 사상 최고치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넷플릭스가 이제 일주일에 한 편씩 영화를 공개하겠다는 소식에 큰 폭으로 상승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컨텐츠 주들이 좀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장 어제도 컨텐츠 관련주 흐름들이 좀 좋았죠. 에이스토리라든가 또 위지윅 스튜디오라든가 오늘장에서도 한번 또 눈여겨보면 좋을 듯 합니다. 우리나라 스위트홈이 넷플릭스 8개 국가에서 1위를 했다라는 아주 기분 좋은 뉴스가 있었던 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신 분들도 많죠? 그에 따라 이 제작자였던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가 그의 대주주 CJ ENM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